김낙현 빠르게 빠져나왔습니다. 스크린 반대편으로 김낙현 오른쪽 45도 석점 김낙현! 김낙현 잡자마자 석점! 김낙현 back-to-back 석점!
오늘 저희가 그 코번 선수에게 help 수비를 좀 많이 가기로 했었는데 그 수비에서 이제 박봉진 선수, 박진우 선수, 신승민 선수가 파울을 아끼지 않고 픽 코번 선수에게 계속 help를 가면서 이제 스틸이 많이 나왔어요, 거기서. 그래서 삼성이 오늘 턴오버가 15개나 나왔는데 그 부분에서 저희가 이렇게 점수가 뒤집힐 수 있는 상황에서도 저희가 다시 오히려 점수를 벌릴 수 있는 그런 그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팀에 도움이 된다고 하면 그 정도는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제가 잘했다거나 그런 건 딱히 생각하지 않고, 오늘 저희가 이길 수 있었던 그 포인트는 그 세 명의 포워드가 좋은 help 수비를 해서 많은 스틸을 유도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팀마다 쪽집게별로 이렇게 작전을 짜주십니다. 어떤 팀은 어떻게, 어떤 팀은 어떻게 이렇게 수비를 짜주시고 공격은 뭐 선수들 장점들을 살려서 다 해주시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좀 다른 유형의 감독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선수들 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코트 훈련 시간에서는 정말 뭐 하나 집중 안 하고 미스가 나오면 화를 크게 내시는 감독님이고 똑같이. 근데 이제 코트 훈련이 끝나고 코트 밖에서 이제 밥 먹을 때나 뭐 웨이트장에서 훈련 그냥 가벼운 훈련할 때는 정말 농담도 해주시고 장난도 걸어주시고 저희가 장난을 쳐도 잘 받아주시고 그래서 정말 선수 감독 이런 게 없을 정도로 소통이 너무 잘 됩니다. 지금 잔 부상들이 있는 선수들이 좀 있는데 부상 잘 치료해서 모든 선수가 마무리를 잘 하는 게 안 다치게끔 하는 게 목표입니다.